안녕하세요. 엉터리다육맘입니다. 오늘 하루도 편안하시기를 바라며 지금 소개시켜 드릴 건 핑크루비입니다. 핑크루비. 핑크루비는 국민다육이 열 손가락 안에 들을 정도로 아주 인기가 좋답니다. 색감이 아주 빨개지고요. 너무 예뻐요. 핑크루비는 정말 한 번씩 키워주시면은 참 예쁠 것 같아요. 네, 요래 버섯 화분 심어놓은 핑크라고요. 요거는 일반 화분에 심어놨죠. 네, 요거 다 합식해서 제가 심어놓은 겁니다. 뒤에는 요래 예쁜 루비가 어, 뭐 슈퍼마다 다 있는 그런 컵에다가 재활용을 제가 한 겁니다. 루비, 엔넷, 크리스 뒤에는. 네네. 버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했다 키웠다가 나중에 예쁜 분에다가 옮겨주시면 정말 예쁜 듯 합니다. 햇빛이 없어서 원래 보라색으로 엄청 예쁘게 물드는 루비인데요. 아, 저희는 햇빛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겨울에 죽지 않고 저러, 저렇게 살아 있어줘서 너무 감사하죠. 네, 요거는 올여름에 좀 모양이 예쁘지 않아요. 엄청 예뻤어요, 소다마니. 그런데 한쪽 면이 지금 예쁘지 않게 보이는 이유는 올해 열, 여름에 깍지, 깍지벌레가, 예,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뿌리를 다 뽑아 가지고, 네, 물로 씻은 다음에, 예, 다시 말리고 한 두 번 정도 물에다 씻어서 이렇게 심어줬는데, 어, 그래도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있어서 너무 감사하드, 감사하답니다. 예, 핑크루비 원래 색감이 엄청 예쁜 애입니다. 지금 겨울이라 물이 빠졌죠? 가을에는 정말 예뻤답니다. 네, 요 핑크루비는 제가 합식해서 심어 놓은 건데, 예, 정말 예쁘죠? 아, 다육이는 볼수록 정말 예뻐요. 와, 핑크루비는 국민다육이로 손꼽을 만큼 인기가 아주 좋답니다. 요거 열 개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정말 꽃송이 같답니다. 꽃다발 엄청 예뻐요. 네, 그래. 아, 요건 지금 봐도 가슴이 아프답니다. 벌레 한번 다육이는 들으면 이렇게 굉장히 모양도 일그러지고, 네. 그런데 명이 엄청 <laughs> 명이라기는 좀 그런데 정말 강인, 강력한 그 생명력을 가진 게 다육이고요. 예, 정말 대견스럽습니다. 볼수록. 그래도 제 눈에는 찌그러졌어도 엄청 예쁘답니다. 요거 나중에 성장하게 되면 이 모양이 다시 원상태로 복귀돼요. 예, 지금은 한쪽 면이 이렇게 한쪽 면이 없지만, 네, 이게 나중에 이제 자리 잡고 커지면 똑같이 요 옆에 모습하고 같아진답니다. 예. 겨울에는 물이 많이 빠지고요. 햇빛이 부족할 때는 더욱 이렇게 푸른색으로 변한답니다. 핑크 루비. 네, 핑크 루비예요. 네, 정말 예쁘죠? 저만 이쁜가요? <laughs> 아, 정말 예뻐요. 요 루비는 다육이 화분에 뚝뚝 끊어다가 이렇게 심으면 이 물을 얘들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흡수를 요 루비가 해주기 때문에 다육이 물마름도 좋고요. 예, 서로 공생관계로 지금 있죠. 요것도 유튜버 보고 제가 배운 겁니다. 유튜버님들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많은 정보를 주셔서, 지식과 정보를 주셔서 제게는 아주 유용한 다육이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유튜버 보시고, 네, 따라하라는 게 아닙니다. 보시고 자기 환경에 맞는, 네, 환경에 맞게 키우시면 돼요. 꼭, 또 꼭 따라서 하라는 이유는 아닙니다. 저도 지금 아직 초보이기 때문에, 네, 아직도 배울 일이, 배우고 할 일이 너무너무 멀답니다. 그래. 요즘은 얘네들이 좀 편해졌어요. 처음에는 제가 엄청 달달달 볶았답니다. 예뻐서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네, 맨날 들여다보고 얘들이 피곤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올 겨울에는 거의 방치하다시피 그냥 베란다에다가 놔뒀어요. 그랬더니 올해 예쁘게 아주 자기들끼리 성장하고 있답니다. 네, 가끔 방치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음, 물만 가끔 주시면 요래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죠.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